무념수행이 있어요. 무념수행. 이건 이제 선에서 하는 수행 방법인데요. 무념이라고 하는 게 뭐냐? 쓸데없는 마음을 안 일으키는 게 무념입니다. 쓸데없는 마음을 안 일으키는 거. 아주 간단한 수행이에요. 그래서 쓸데없는 마음을 망념이라고 합니다. 망념. 허망할 망자, 생각할 염자. 망념. 또 망상이라고도 하고요. 또 이걸 망념, 망상을 번뇌라고 합니다. 번뇌 이 말이 있는데 번뇌는 막 번거롭고 시끄럽다 이 말이거든요. 시끄러울 내자거든요. 아주 번거롭다. 이게 번뇌인데 그 번거롭고 시끄러운 게 뭐냐? 망상이에요. 망상. 허망한 생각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럼 허망한 생각이 어디서 왔는가? 허망한 생각이 온 어디 고향이 있는가 이 말이에요. 그 허망한 생각, 허망한 생각이 어디서 왔어요? 도대체 허망한 생각이 뭐냐? 허망한 생각이. 허망한 생각은 될 수 없는 걸 되도록 바라는 거죠. 허망한 생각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자기는 사랑하지 않으면서 사랑하기를 바라는 거, 자기는 존경하지 않으면서 존경받기를 바라는 거, 먹기는 많이 먹으면서 날씬하길 바라는 거, 이런 거 다 허망한 생각이죠. 그렇잖아요. 돈은 많이 쓰면서 부자 되길 바라는 거. 그런 거예요. 이게 전부가 이게 허망한 생각이에요. 허망한 생각. 그래서 이제 하는 짓은 이제 미운 짓을 하면서 맨날 이제 귀염받기를 바라는 거. 근데 중생이 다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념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허망한 망념을 일으키는 일이 없으면 무념이다. 이게 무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이 망념을 일으키지 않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이게 망념이거든요. 그냥 망념을 안 일으키면 그게 바로 무념인데, 무념이면 바로 성불이다. 이게, 이게 무념성불이에요. 무념성불. 그러니까 이거는 방법도 순서도 없다. 그래서 이걸 돈오라고 그러거든요. 돈오. 뭘로 깨닫는 거다. 그냥 망념 안 일으키는데 무슨 순서가 있냐, 무슨 방법이 있냐 이거예요. 그러면 망념이라는 건 집착인데요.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애증이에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거, 애증. 모든 감정이 애증이거든요. 다 이 애증에서부터 문제가 생겨요. 애와 정.
싫어하는 거. 그것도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 그래서 옛날에는 빨리 죽는 게 그렇게 이게 문제가 된대. 요즘 막 구십 살고 막 백 살까지 사니까 오래 사는 게 또 이거 큰 문제예요. 예. 그러니까 이게 허망하게 생각하는 거, 이게 뭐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요. 그런 생각을 안 일으키면 그게 이제 망념이 없는 건데 그건 애정이다. 공연히 싫어하고 공연히 이제 미워하는 거. 그래서 내가 미워하는 것이 그게 나쁜 게 아닌데 내 스스로 미워하고, 그러니까 망념이죠. 내가 좋아하는 것이 좋은 게 아닌데 스스로 좋아한다. 그게 이제 망념이에요. 그래서 그런 망념을 안 일으키면 그게 무념인데, 무념이면 바로 성불이다. 이게 무념수행입니다. 그러면 그게 견성이라는 거예요. 견성. 견성이 뭐냐? 이 견성, 본성을 본다 이래가지고 견성성불 이러고 견성이라는 말 많이 하거든요. 근데 견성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 우리나라의 보조 스님은 견성을 아주 묘하게 설명하셨어요. 다만 알 것이 없는 줄을 알면 알 것이 없다. 알 것이 없는 줄 알면 견성이다. 이랬어요. 아, 그건 묘한 말이에요. 어떤 분은 모를 줄 알면 견성이다. 이렇게. 그 모를 줄 안다는 게 또 뭔 말인지 묘하단 말이죠. 근데 이 세상에는 그저 보면 보는 대로 듣는, 들으면 듣는 대로 그거지 그 이상 알 게 없다. 그래서 반야심경의 무소득, 얻을 것이 없다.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얻어야 할 것은 아무것도 없다. 얻으려고 하는 것은 그거 다 망상이다. 이렇게 돼요. 얻어도 얻어도 무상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파도가, 큰 파도가 밀려와도 밀려와도 금방 사라지기 때문에 밀려오는 파도가 별 의미가 없다라는 거죠. 그게 얻을 바가 없다라고 그러는데, 우리 이제 중생들은 끊임없이 얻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망상 중에 망상이 얻으려고 하는 생각이에요. 한없이 한없이 매일같이 얻었는데 맨날 부족하거든요. 이게 이제 망상이에요. 또 보면 노인들 아주 재밌는 게, 나 그전에 몰랐는데 이제 나이 들어보니까 그게 보이더라고요. 그 나이가 되도록 뭐 그렇게 알고 싶은 게 많은지. 아, 그거 아주 그냥 그 못 말려요, 못 말려. 그 뭐를 그렇게 알고 싶은 게 많아요. 아, 그 참. 그 너무 알라고 할 거 없어요. 모를 줄 알면 철드는 거예요. 모를 줄 알면. 아, 그냥 웬만한 건 놔둬버려요. 놔둬버리면 편해요.
근데 이제 견성이라는 거 보조 스님이 설명할 때는 알 것이 없는 거를 알면, 알 것이 없다, 이 세상에. 알 거 없는 거 알면 견성이다, 이랬어요. 중국의 대주 해해선사라고 있었는데, 대주 해해선사라고 이분이 마조 스님 제자인데, 이분이 그 법어록을 남겼는데요. 거기선 뭐라고 설명하냐면, 견성이 뭐 딴 게 아니고 견이 곧 성이다. 견즉시성이라. 아주 중요한 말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뭘 보잖아요. 그럼 우리 자성이라는 게 뭐냐? 보는 것이 바로 자성이라는 거예요. 보는 게 바로 자성이다. 아, 이게 아주 제일 그냥 그 명쾌한 설명이에요. 우리 보는 심성이 뭐냐? 우리가 볼 때 보는 게 보는 심성이다 이거죠. 듣는 게 바로 듣는 심성이고. 그러니까 성이라는 것은 다른 게 아니고 눈으로 보면 보는 게 바로 자기 자성이다. 그래서 양무자성이면 불능견이라. 만약 자성이 없을 것 같으면 볼 수가 없다. 불능견. 그러니까 우리 본성이라는 게 바로 다른 게 아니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몸으로 행동하고 생각하고 이게 다 우리의 본성입니다. 본성인데 견성이라고 하는 것은 볼 때 보는 걸로만 하지 거기에 좋아하고 싫어하는 망념을 안 일으키는 거예요. 그게 성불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보고 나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거기다가 집착을 해가지고 망념을 일으키니까 중생이에요. 이게 이제 무념수행이거든요. 그러니까 눈으로 더 보잖아요. 보면 그만이면 얼마나 좋아요. 더 이상 아무 일이 없잖아요. 거기다가 미워하고 좋아하고 싸우고 밀어내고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듣때 듣는 걸로 족하면 그건 지혜고요. 망념을 안 일으키면 선정이거든요. 이게 정혜쌍수라고 그래요. 그 정과 선정과 지혜를 같이 닦는 걸 쌍으로 닦는다 그래서 쌍수라고 그러는데, 이 정혜쌍수가 다른 게 아니라 보는 거는 지혜고 보되 좋아하고 싫어하는 집착과 번뇌를 일으키지 않는 건 선정이다 이거예요. 그러면 이게 정혜쌍수가 돼서 정혜쌍수면 부처님이거든요. 그것이 무념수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수행은 정혜를 쌍수하는 무념수행도 있고 행원을 닦아가는 행원수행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행을 계속 하는 게 그게 바로 불자가 행복을 찾아가는 길이고요. 또 공부를 계속해서 학습도 안 하고 불평만 하는 거, 이건 절대 좋은 방법 아니거든요. 자기가 학습을 해봐야 이 세상에 얼마나 훌륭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알고 그동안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해놨는지도 알고 학습하지 않고는 몰라요.
그래서 학습을 통해서 자기 세계가 엄청나게 넓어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배우고 익힌 건 없는데 자기 생각만 가지고 뭐 여러 가지 불만을 이야기하고 하는 거는 그건 절대 좋은 방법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불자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공부하고 수행하는 이런 노력을 통해서 행복할 수 있는 거지, 공부 없고 수행 없으면 늘 허탈해가지고 자꾸 의존심이 생기고, 자기가 허탈하면 누구한테 기대가 되거든요. 조직에 기대고 뭐 사람에 기대고 의존하게 돼요. 의존을 하면 할수록 서운한 마음이 더 생겨요. 그러니까 서운한 마음이 생기면 막 분노가 폭발하고, 아 이래가지고 자꾸 이제 몸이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들도 자꾸 공부하고 수행해서 만족을 얻어야지, 밖에서 자꾸 만족을 얻으려고 그러면 젊은 사람하고 다를 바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공부하고 수행하고 공부하고 수행하고 그렇게 하면 행복이니 불행이니 이런 말은 그냥 사라지고 그대로 충만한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